안녕하세요, 바람입니다. 오늘은 주현우 2단과 기와다 가즈오미 3단의 한일슈퍼매치 경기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대국은 2월 15일에 두어진 대국으로 14세 천재소년 주현우 2단의 나이답지 않은 노련한 반면 운영과 번뜩이는 수읽기를 엿볼 수 있는 한판이었는데요. 주현우 2단과 일본의 신예기사 기와다 가즈오미 3단의 경기 바로 만나보시죠. 흑이 기와다 3단이고요. 백이 주현우 2단입니다. 초반 진행은 대각선 포석으로 시작을 했고요. 기와다 3단이 날일자로 낮게 걸쳐가자 주현우 2단도 반대쪽을 날일자로 낮게 걸쳐갑니다. 흑은 하나 씌워두고 우하귀 쪽을 두텁게 입구자로 받아두었고요. 주현우 2단은 손을 빼고 좌하귀 쪽에 날일자로 걸쳐갑니다. 여기서 기와다 3단이 눈목자를 받았는데요. 이 눈목자는 좌하귀 쪽을 가볍게 보고자 하는 수법이죠. 지금 장면에서 이곳을 붙이고 끊어간다면 뻗는 수가 좋습니다. 백도 단수를 치고 호구를 쳐서 이 진행도 서로 충분히 들 수가 있고요. 아니라면 3-3에 들어갈 수도 있죠. 이곳을 들어가서 밀고 백은 좌하귀 쪽을 차지하고 흑은 백의 수도를 받아먹고 두텁게 들어갈 수가 있죠. 그리고 이 날일자가 조금은 특이했어요. 이게 보통이라면 위쪽을 막거나 위쪽을 막으면 이런 식으로 두텁게 처리가 되고 아래쪽을 막을 수도 있죠. 아래쪽을 막고 이런 식의 흐름도 서로 충분히 들 수가 있는데 기와다 3단의 지금의 날일자는 좀 더 판을 넓게 본 듯 합니다. 이 수의 뜻은 백에 하나 찔러두고 밀어간다면 좌변 쪽을 잡겠다는 뜻이 아니라 이 두터움을 가지고 우하귀 쪽을 걸쳐서 하변 쪽을 키워가겠다는 뜻이죠. 이 진행도 서로 충분히 들 수가 있고요. 실전의 주현우 2단은 하변 쪽을 협공해 가면서 하변 쪽을 견제를 합니다. 이제 흑도 좌변 쪽을 안 막을 이유가 없죠. 하나 찔러두고 이곳을 밀어가면서 기와다 3단은 좌변 쪽에서 발전성을 키워가고 주현우 2단은 하변 쪽과 좌하귀, 좌상귀 쪽을 두어가면서 굉장히 발빠르게 두어가고 있습니다. 자, 기와다 3단 젖히고 뻗어가면서 깔끔하게 흑의 좌변 쪽의 모양을 키워가는데 만약에 이 뻗은 수로 한 번 더 젖혀간다면 지금은 이곳에 끊고 찔러가는 수가 상당히 강력합니다. 흑이 한 점을 그냥 잡는 것은 나와서 끊어갔을 때 좌변 쪽이 그대로 초토화가 되고요.
흑도 막을 수밖에 없는데 그때 하나 끊어두고 두 점을 잡은 다음에 솔직하게 이곳을 들어오면 이 잡은 쪽에서 백 한 점이 쉽게 잡히지가 않는다고 합니다. 협공을 한다면 끊는 수가 강력하고요. 호구를 친다면 막상 젖히고 뻗어 갔을 때 이 백의 세 점이 탄력이 엄청나게 좋죠. 근데 이게 봉쇄를 하고자 하면은 솔직하게 이런 교환 다 해버리고 그 다음에 이 정도로만 뛰어가도 자변 쪽을 다 깨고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면 흑이 완전히 껍데기만 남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기와다 3단은 위쪽을 뻗고 두텁게 뻗어가면서 일단 좌변 쪽의 집을 지키고자 했고요. 주현우 2단은 하나 밀어두고 입구자와 깔끔하게 이어가면서 모양을 정비해 갑니다. 네, 지금 있는 수는 힘을 비축하면서 흑의 약점을 노려가는 수로 아주 좋은 한 수였습니다. 이게 어떤 수냐면요. 흑이 중앙 쪽을 뻗으면 이곳에 젖히는 수가 있다는 거예요. 네, 지금 뒷공배가 메워 있어서 끊어갈 수가 없죠. 그렇다고 이곳에 한 칸을 띄는 것은 나가고 막았을 때 응수가 없습니다. 네, 이 두 점이 소화가 안 돼요. 막잔이 나가면 잡을 수가 없고 한 칸을 띄어 나온다면 하나 나가두고 끊어갔을 때 흑의 모양이 너무나 약점이 많습니다. 네, 이거는 뭐 곤란하죠. 지금 나가면은 끊어가지고 곧바로 끊어지고 그렇다고 입잔이 이런데 슬슬 막아간다면 백의 세 점을 잡고 망했죠. 네, 흑도 뒤쪽으로 막아서 받아야 되는데요. 그때 하나 또 젖히고, 네, 지금도 끊을 수가 없어요. 끊으면 황격이어서 막을 수밖에 없는데 그때 끊고 이곳을 쭉 뚫어 나오면 흑의 모양이 금이 가기 시작합니다. 딱 뚫어가지고 이런데 그냥 슬슬 붙여가면서 막 탄력적으로 두면은 흑의 자변 쪽이 완전히 눌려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기와다 3단도 한 칸으로 두텁게 받아두었고요. 주현우 2단은 그 틈을 타서 발빠르게 상변 쪽을 키워갑니다. 네, 이렇게 초반의 진행은 기와다 3단의 두터움과 주현우 2단의 발빠른 실리 작전이 맞붙고 있는데요. 지금까지의 진행은 아주 팽팽한 상황이었는데 여기에서 기와다 3단의 첫 번째 실수가 등장을 합니다. 그 수는 바로 이곳에 붙여간 수였는데 너무 이 수가 욕심이었다고 해요. 지금 이 수의 뜻은 백이 막는다면 호구를 쳐서 막는다면 끊어서 우변 쪽이 날아가고 그렇다고 이곳을 뻗자니 이 역시 찔러 갔을 때 백의 모양이 약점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기와다 3단은 백이 뻗어서 받을 때 그때 입구자를 가서 우변 쪽에서 짭짤하게 살고자 했던 것인데 주현우 2단의 이 치받는 한 수, 이 수가 딱 두어지니까 흑의 스텝이 완전히 꼬여 버렸습니다. 인공지능은 애초에 붙인 수로 지금 호구를 쳐서 먼저 우상귀 쪽을 살아두는 것이 정수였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서로 불만이 없는 팽팽한 상황의 바둑인데 실전에 이곳을 붙여갔다가 백이 치받아 가니까 스텝이 완전히 꼬였어요. 네, 지금 여기를 그냥 뻗자니 맞고 이어간다면 우변 쪽에서 뒷문이 없이 아주 깔끔하게 모양을 갖춰갈 수가 있고요. 실전의 기와다 3단은 이곳을 끼우고 이어서 백한테 받으라고 하고 있는데, 네, 지금 받으면 그때 젖혀서 뒷문을 남겨놓겠다는 뜻이었는데, 하지만 주현우 2단 반대쪽으로 한 칸으로 반발을 해버리니까 흑의 우상귀 쪽과 우변 쪽의 모양이 완전히 눌려버리고 있습니다. 이후의 실전을 보시면 기와다 3단은 이곳을 끼우고 네, 이렇게 지금 2선으로 넘어갔는데 주현우 2단이 뻗고 뻗어서 두텁게 우변 쪽을 눌러가니까 전체적인 바둑이 백이 아주 편안해졌습니다. 왜냐면 지금 우변 쪽이 두터우면요, 추후에 이곳을 나와서 끊는 것도 굉장히 강력하고요. 그리고 흑의 좌변 쪽을 삭감할 때도 백이 우변 쪽이 두터우니까 마음 놓고 푹 들어갈 수가 있는 것이죠. 아, 기와다 3단 너무 욕심을 부렸고요. 그 욕심을 주현우 2단이 정확하게 응징하면서 초반 60수 만에 승률 90%의 유리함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아, 주현우 2단 지금 치바다 간수 아주 깔끔하면서 좋은 수였고요. 사실 인공지능은 여기서도 단수를 쳤어야 한다고 해요. 네, 우상귀 쪽에 잡히더라도 단수를 쳐서 아까 같은 두터움을 백에게 주면은 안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실전은 우변 쪽에서 목숨만 살려주세요를 했다가 주현우 2단이 엄청난 두터움을 가져갔고 이후에 두터움을 가지고 완벽한 반면 운영을 시작을 합니다. 네, 날일자를 가고 지금 기와다 3단도 이런 곳을 받고 있을 시간이 없어요. 네, 이런 거 그냥 받고 있으면 백이 날일자를 뛰어가면서 슬슬 자본 쪽을 삭감해 간다면 흑이 집도 없고 발전성이 너무 없습니다. 지금 전체적인 바둑을 봤을 때 흑의 집이 약 40집 정도 나는 상황이고 백의 집은 눈에 보이는 집은 30집 정도가 나는 상황이지만 덤도 있고 백이 우변 쪽의 두터움이 워낙에 좋아서 지금의 진행은 흑이 이기기가 어려운 바둑이 되는 것이죠.
네, 그래서 기와다 3단 어떻게든 변화를 구하고자 우하귀 쪽을 들어가는데 이수도 좋은 선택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왜냐면 지금 입구자를 붙이고 날일자를 딱 갈라가니까 이 흑의 두 점이 탈출을 해야 되는데 백의 우변 쪽의 두터움이 계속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 기와다 3단 지금의 흐름은 너무 괴롭습니다. 타개하는 곳이 완전히 백의 철벽이어서 두어가고 있긴 하지만 전부 다 공배와 악수를 둘 수밖에 없었고, 이후에 끊어서 응급처치해둔 다음에 이곳을 붙이고 끊어가면서 역습을 노려갔지만 인공지능은 점점 더 그래프가 백쪽으로 기울어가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은 지금도 별로 좋은 선택이 아니었다고 해요. 실전을 보시면 주현우 2단이 뻗어두고 반대쪽을 양호구 모양으로 탈출해서 나오니까 자연스럽게 흑의 좌변 쪽의 발전성이 없어지고 있었던 것이죠. 인공지능은 백이 날일자를 씌워온 장면에서 그래도 이곳을 막고 입구자를 교환해서 호구를 쳐가지고 모양을 갖추어가는 것이 좋았다고 합니다. 백이 막는다면 하나 끊어두고, 네, 이러한 교환을 통해서 최대한 좌변 쪽의 두터움을 활용할 수가 있고 흐름을 반전시킬 수 있는 수를 두어야 한다고 합니다. 네, 지금은 실전보다 훨씬 나은 게 당장 흑을 끊어갈 수가 없어요. 끊어갔다간 붙이고 이렇게 끊어간다면 요석인 백의 두 점을 잡을 수 있고요. 이곳을 뻗는다면은 찔러두고 막았을 때 이 역시 흑은 하변 쪽에서 살아갈 수가 있죠. 그렇다면 백도 하변 쪽을 받아야 되는데 그때 입구자로 우하귀 쪽 살아두고 그 다음에 이 좌변 쪽과 중앙 쪽을 두텁게 막을 수 있는 이러한 흐름이 되었어야 그래도 바둑을 두어갈 수가 있었는데 실전 진행은 응급처치해두고 아래쪽을 붙이고 끊어갔다가 이 진행은 너무 자연스럽게 주현우 2단이 양호구 모양으로 중앙 쪽을 두텁게 처리할 수가 있었죠. 아, 주현우 2단 상대의 악수를 받아먹으면서 자연스럽게 흑의 좌변 쪽의 발전성 그리고 중앙 쪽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네, 뭐 중앙 쪽 받으니까 또 한번 우하귀 쪽은 살아있냐 물어보고요. 아, 주현우 2단 정말 바둑이 깔끔합니다. 요즘 주현우 2단의 바둑을 보면은 굉장히 탄탄한 게요. 초반 연구는 평소에 공부량이 많아서 초반 연구가 점점 더 좋아지고 있고, 그리고 한번 우세를 가져간다면 이후에는 14세 소년답지 않은 깔끔한 반면 운영을 보여주면서 완승을 거두는 그러한 경기들이 많아지고 있고요. 그러면서 실수도 적어지고 승률이 아주 좋아지고 있습니다. 네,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후에도 흑이 우하귀 쪽에 살아가자 백은 안전하게 하변 쪽에서 입구자를 띄워가지고 살아두죠. 네, 이렇게 되니까 지금 백이 5집 반 정도 우세한 바둑이긴 한데 뭔가 흑이 역전할 수 있는 포인트를 만들기가 어려워요. 이후 실전 보시면 네, 흑은 일단은 좌변 쪽을 지켜두는데 그때 주현우 2단 압박을 통해서 깔끔하게 정리해가고 있습니다. 아, 이게 지금도 흑이 여기를 이으면은 하나 띄워두고 네, 이렇게 띄워둬서 이득을 보고 우하귀 쪽은 막아서 살고요. 그렇다면 흑은 우변 쪽을 살아가야 되는데 그때 자연스럽게 상변 쪽을 두어 간다면 역전할 곳이 없어요. 네, 흑이 이제 뭐 백돌을 잡는 모양도 없고 중앙 쪽에서 발전성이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대로 바둑은 사실상 끝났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죠. 실전의 기와다 3단은 어떻게든 반전의 포인트를 만들고자 열심히 두어가 봤지만 주현우 2단이 단 한 번의 실수가 없었습니다. 네, 이 바둑 주현우 2단이 단 한 번의 실수가 없었어요. 지금 중앙 쪽에서도 끊어가고는 있지만 이게 뭐 강력하게 끊어가는 모양이 아니어서 네, 당장 이런 데 끼어가는 수가 돼야 되는데 막상 백이 그냥 호구를 쳐서 받으면 오히려 상변 쪽이 약해지죠. 이게 여기를 나와서 끊어가더라도 어차피 백은 연결이 되어 있어서 당장 강력하지가 않습니다. 이후에 기와다 3단은 우상귀 쪽을 먼저 건드려가면서 흔들어 가지만 딱 껴붙이고 넘어가니까 당장 뭐 강력한 수가 아닙니다. 흑이 여기를 끊어갈 수가 있어야 되는데 네, 이렇게만 된다면 이건 성공이거든요. 하지만 백은 이곳을 뻗어갑니다. 네, 끊는다면 반대쪽을 끊어가서 쭉 돌려치고 이 한 점을 잡는다면 흑의 우상귀가 초토화가 되죠. 네, 지금 여기를 둘 수가 없어요. 둔다면 꽉 이어갔을 때 흑이 우변 쪽에 잡히면서 이진행 흑이 망했죠. 네, 이렇게 젖혀간다면 살 수가 없는 사활이고요. 네, 흑도 우변 쪽을 받아야 되는데 그때 상변 쪽을 두어 간다면 이 역시 흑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아, 주현우 2단 정말 이 바둑은 너무 깔끔합니다. 이후에도 기와다 3단이 변화를 구하기 위해서 두어 가는데 오히려 역습을 통해서 흑이 모양의 흠집을 만들고 있죠. 이 호구도 굉장히 강력한 게요. 막으면 젖힌다는 거예요. 네, 이렇게 끊어간다면 입구자를 갔을 때 흑의 8점을 아주 짭짤하게 잡을 수가 있고, 그렇다고 중앙 쪽을 두자니 반대쪽을 끊고 돌려쳤을 때 흑의 좌변 쪽이 완전히 박살이 납니다. 네, 이 호구도 흑 입장에서는 아주 따끔한 한 방일 것 같고요. 이후에 네, 입구자로 받을 수밖에 없는데 여기까지 두어가면서 계속해서 흑을 괴롭힙니다.
네, 기와다 3단이 마지막으로 우상귀 쪽에서 승부수를 띄어가 보는데 이 역시 당장 성립하는 수가 아니었고요. 네, 주현우 2단 이곳을 빠지고 한 점을 잡아서 일단 우상귀를 제압해 두었고, 기와다 3단은 마지막으로 중앙 쪽을 끊어가면서 두어가고자 하지만 이 역시 주현우 2단의 수읽기에 있는 진행이었죠. 딱 집어두고 막아서 중앙 쪽은 따로 살아버립니다. 아, 주현우 2단 담력도 좋네요. 이게 막상 유리한 바둑에선 떨리거든요. 근데 중앙 쪽에 지금 은근히 만만찮아 보이는 상황인데 정확한 수읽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현우 2단이 두어갈 수가 있었고요. 네, 지금은 살았죠. 막는다면 한 집을 내어서 살 수가 있고, 이곳을 치중 온다면 그때는 끊어가서 이 역시 살 수가 있습니다. 막으면 치받아서 한 점을 잡고 살 수 있죠. 이후에 기와다 3단이 조금 더 두어가 봤지만 변수가 하나도 없었고요. 주현우 2단이 완벽하게 마무리해 가면서 이 바둑이 끝이 납니다. 딱 자상기 쪽 막아서 마지막 큰 끝내기를 두어 가니까 차이는 더욱더 벌어지면서 백이 8집 반 정도 우세한 바둑이 됩니다. 네, 지금은 뭐 끝나가지고요. 기와다 3단이 뭐 더 이상 역전할 수가 있는 그런 포인트가 없었죠. 네, 지금 하변 쪽 깔끔하게 살아두고 이곳을 젖혀 이은 다음에 끝내기를 좀 더 이어가 보는데 주현우 2단 깔끔하게 젖혀가고요. 아, 지금 기와다 3단이 이곳에 끊는 수는 던질 곳을 찾는다고 하죠. 이게 기와다 3단도 수가 나는 걸 알 텐데 막으면 뭐 어차피 졌으니까요. 마지막으로 옥새를 각오하고 이곳을 끊어가면서 버텨가 봤지만 이 역시 주현우 2단의 수읽기에 있는 진행이었죠. 네, 쭉 밀어간 다음에 중앙 쪽을 젖혀가니까 수가 났죠. 네, 하나 치중 가두고 이곳을 뻗어가니까 맛보기입니다. 지금 위쪽을 이으면 뚫어서 흑의 세 점이 잡히고 흑은 실전처럼 아래쪽을 이어가야 되는데 그때 끊어가니까 좌상귀 쪽에 흑의 7점이 제압되면서 완전히 수가 나버렸죠. 네, 기와다 3단은 마지막으로 하변 쪽을 해보는데 지금의 하변 쪽은 살아있는 돌이었죠. 네, 한 점을 잡아두고 이곳을 깔끔하게 이어가니까 지금은 비계 형태로 살았습니다. 때린다면 막아서 살았고 들어온다면 아래쪽을 밀어가서 비계 형태로 살았기 때문에 기와다 3단은 더 이상 두어갈 수가 없었고요. 주현우 2단이 220수 만에 100불계승을 거둔 한판이었습니다. 오늘은 주현우 2단과 기와다 가즈오미 3단의 한일슈퍼매치 경기 함께 보셨는데요. 주현우 2단이 초반에 상대의 실수를 정확하게 응징을 하였고 이후에는 14세 소년답지 않은 번뜩이는 수읽기와 노련한 반면 운영을 보여주면서 완승을 거둔 한판이었습니다. 주현우 2단과 기와다 가즈오미 3단의 한일슈퍼매치 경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설의 바알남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시청 감사합니다.